다 보셨죠? 예. 그러니까 뭐 저도 블로그에 글을 쓸 때 이미지 하나를 쓰고 싶은데 이게 이 이미지가 이게 저작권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굉장히 아리까리할 때가 많거든요. 예, 일단은 막 갖다 쓸 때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굉장히 조심하게 됐습니다. 사진 한 장 때문에 막 소송 들어오고 이런 경우도 지금 블로거들한테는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기도 합니다. 기업들한테는 더 그러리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저작권을 공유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CCL 코리아에서 그런 검색 엔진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코리아 이아름 팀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사실은 CCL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 얼마나 되는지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근데 앞에서 막 설명을 많이 해주셔서 여쭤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CCL 알고 계셨던 분 손 들어봐 주시겠어요? 많으시네요. 그럼 CC 코리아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 한 분만 더 손 들어봐 주시겠어요? <laughs> 네, CC 코리아는 CCL, CC 라이센스를 국내에 보급하고 다양한 이제 문화와 창작물을 공유하자는 운동을 하고 있는 volunteer 단체예요. 그래서 비영리 단체라고 하기도 하고요. 저는 거기에서 일하고 있는 활동가 이아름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 일을 시작하는데 한 가지 고민이 있었어요. 고민에서부터 이 모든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그 고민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면 볼 수 있는 컨텐츠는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쓸 수 있는 컨텐츠는 별로 없다는 거였어요. 마치 그건 진열장에 잘 진열된 맛있는 초콜릿이 있는데 절대 먹을 수 없다는 것과 같은 거였어요. 이게 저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대체 왜 그럴까라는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앞서 많은 분들이 언급해 주셨는데요. 사실은 저작권 때문이죠. 저작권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설명 안 드려도 잘 아실 거예요. 창작물을 가진 저작자가, 그러니까 주인이 가지고 있는 권리를 저작권이라고 합니다. 이 창작물을 함부로, 주인이 아닌 다른 사람이 함부로 가져다 쓸 경우 절대로 안 된다는 경고의 뜻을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실제로 이것도 침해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인터넷에서는요.
그런데 레리 레식 교수, 그러니까 로렌스 레식 교수가 법률이, 그러니까 즉 저작권법이 창조성을 억압하고 있다는 말을 합니다. 테드라는 강연에서 말씀하셨는데요. 이 말과 함께 이분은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운동의 선구자가 되었고요. 이들과 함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창작물을 공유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분들이고요. 우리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창작물을 공유하고 싶은 권리를 표시해주는 걸 CC 라이선스라고 합니다. 지금 보여지는 이 기호들은 CC 라이선스 표준으로 배포하고 있는 기호고요. 실제로는 이런 형태를 띠지 않는 그냥 텍스트로 표시를 한다거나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CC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CC 라이선스를 붙인 컨텐츠가 많이 증가했습니다. 지금 증가량을 2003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그래프를 보면 눈으로 보실 수 있으시죠? 근데 그럼 이제 CC 라이선스를 붙인 컨텐츠들을 어떻게 찾는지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구글인데요. 구글에서는 일단 검색 키워드를 입력했을 때 첫 번째 결과 화면입니다. 너무 길어서 이렇게 조그맣게 붙였는데요. 그 맨 밑에 보면 고급 검색이 있어요. 고급 검색으로 들어갔을 때 날짜, 사용 권한, 지역 등 저 해당하는 부분에 보면 여기에서 CC 라이선스를 지정해서 컨텐츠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플리커인데요. 플리커에서는 이미지 사진을 검색해야죠. 근데 이것도 검색 옵션이 검색을 한번 들어가야지 고급 <laughs> 검색이 나와요. 이 부분을 통해서 한 번 더 검색 옵션을 찾아 들어가면 화면 맨 하단에 친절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C 컨텐츠 그 조건과 입력했을 때 검색할 수 있는 방법이요. 근데 이제 그럼 네이버로 한번 볼게요. 국내 서비스인데요. 네이버는 제가 검색했을 때 이미지 검색으로 들어갔을 때 이미지에 한해서만 CC 라이선스를 찾을 수 있다고 하면요. 제일 하단에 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지금 좀 지겨우시죠? 이게 CC 라이선스 검색 <laughs> 제 다음은 포기했어요. 찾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너무 복잡하고 알려드리긴 알려드리는데 별로 알려드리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없는 줄 알았어요. CC 라이선스 찾는 방법이. 근데 있었는데 제가 못 찾았어요. 근데 찾는 방법은 제가 안 알려드릴게요. 한번 찾아보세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CC 라이선스가 붙어있는 콘텐츠를 찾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저희들은 두 번째 고민에 빠진 겁니다. 어떻게 하면 빨리 찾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오픈 API를 이용해서 검색 엔진, 검색 서비스를 만들기로 한 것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플리커라든가 유튜브, 구글, 그리고 자멘도, CC 믹스터, 슬라이드쉐어 같은 외국 서비스의 오픈 API가 제공이 되는데요. 이걸 모아서 이미지, 동영상, 그런 또 뭐가 있죠? 음원을 검색할 수 있는 검색 엔진 서비스를 만들었는데 여기 보시면 자멘도나 CC 믹스터 같은 경우는 직접 그 서비스 들어가시면 엄청나게 많은 음악 정보, 음악 소스를 찾을 수가 있고요. 여기에 다 CC 라이센스가 붙어 있어서 마음껏 가져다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개발을 했는데 저희가 volunteer들이 이루어져서 개발하다 보니까 이렇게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거나 하지 않아서 굉장히 많이 고생했어요. 각각 서비스별로 그 주어지는 조건도 다 달랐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제 약관을 해석해야 하기 때문에 영어 공부도 해야 됐고요. 그렇게 해서 어렵게 어렵게 만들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사실 원래 저희가 처음에 기획할 때는 다음과 네이버도 그 오픈 API를 이용해서 넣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아직 이렇게 많이 제공이 되지 않더라고요. 제약도 많고 그래서 그 부분은 넣지 못했던 거 이 자리 빌어서 너무 아쉽다고 관계자분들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든 Let's CC 특징인데요. 이제 좀 이따 화면 보시면서 보실 수 있겠지만 굉장히 심플합니다. 콘텐츠 검색에 집중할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음원 같은 경우는 검색 결과 화면에서 바로 플레이할 수 있게 음원 미리 듣기 기능을 제공했고요. 그리고 CCL이 뭔지 대충은 아는데 그 조건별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가이드도 같이 제공해드립니다. 자, 심플하죠? Let's CC 첫 화면입니다. 그리고 검색 후 결과 화면입니다. 보시면 검색어 입력하는 거 옆에 이 어떤 용도, 어떤 활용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검색 조건을 체크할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바로 검색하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아쉬운 부분 있죠. 음악 부분은 검색 결과가 없습니다. 그건 역시 그 외국 서비스를 저희가 API를 갖다 썼기 때문에 한글 컨텐츠가 나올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는 이걸 쓸 때 작은 요령이 영문 키워드를 입력해서 이렇게 결과값을 얻습니다. 자, 보시면 음악 부분에 보면 미리 듣기 기능 보이시죠? 그리고 이 별표가 있는데요. 이거는 상세, 그 컨텐츠 이미지를 하나 클릭했을 때 들어간 상세 페이지에서 보면 여기서도 별표가 있죠. 이게 바로 Let's CC가 가지고 있는 즐겨찾기 기능입니다. 일종의 북마크 역할을 하고 있고요. 컨텐츠 특성상 한번 검색해서 찾은 유용한 컨텐츠의 경우는 재사용하거나 수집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걸 모아서 즐겨찾기 보관할 수 있게끔 그런 기능을 제공했고요. 그것과 동시에 많은 사용자들이 모아서 저장하는 것들을 인기 있는 컨텐츠로 추천하게끔 그렇게 구조를 짰습니다. 지금 Let's CC 소개 굉장히 빨리 했는데요. 저희 CC코리아 홈페이지 들어가면 실제로 이런 CCL 컨텐츠, 즉 이미지나 혹은 동영상, 음악을 활용해서 만든 짤막짤막한 영상이나 홍보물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그런 부분들의 가이드나 내지는 예시 샘플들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많이들 들어와셔서 보시고요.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지금 저한테 물어보셔도 좋고 아니면은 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이제 연락하면 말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가면 갈수록 발표가 이렇게 임팩트가 있고 짧아집니다. 예. CC 코리아의 Let's CC, 예. 참 좋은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저도 항상 블로그에 글을 쓸 때마다 이게 넣을 때마다 저는 유튜브 아니 저기 구글에 이미지 검색하면서 사실은 쓰고 있었는데, 예, 저기 가서 쓰면 이제 다 할 수 있겠네요. 꼭 써보시고요. 여기 오늘 오신 분들이 이런 사이트를 많이 홍보해 주셔야 됩니다. 예, 아주 좋은 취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절대 저작권을 우리 어기지 않는, 예, 착한 국민이 되어야 합니다. 일단 지금 트위터에는 질문이 안 올라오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명쾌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질문하신 게 없으신지 모르겠는데 혹시 지금 그냥 궁금한 게 있으시면 손을 들어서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없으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기획자인데요. 그 예전에 CC 사이트 보면은 뭐 장기하와 얼굴들이나 음원을 공유를 뭐 하고 이렇게 서비스하는 걸 봤었는데 그 효과나 뭐 영향력 이런 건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네.
예.
그 음원 공유했던 부분을 말씀하신 거죠?
예.
그러니까 저희가 그런 비슷한 활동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올해 10월에도 창작자들, 그러니까 아티스트들 중에 뭐 클래식 음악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일러스트 작가라든가 뭐 사진 작가들이 자기 작품들을 공개하기로 하고 전시를 열게 해주거나 혹은 그 콘서트를 열게 해주거나 그런 행사를 최근에 했었거든요. 근데 그 행사를 하면서 많은 창작자들이 처음 참여할 때는, 처음 만났을 때는 잘 좀 의아한 반응이었고 약간 좀 어려워했는데요. 실제 공연하고 많은 사람들하고 만나면서 실제 관객들하고 만날 수 있는 접점들이 굉장히 넓어졌거든요. 그 행사 자체를 그러니까 언론이나 매체를 통해 홍보한 것도 있지만 실제 관객들이 작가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줬다는 데서 그런 홍보 효과 내지는 그러니까 그런 만족감 이런 것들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아티스트 자체에서.
예, 드디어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일단 회원가입이 있는데 검색에서 아까 이제 즐겨찾기 이런 거는 부가 서비스가 이제 회원이기 때문에 아마 하실 것 같은데 그 외에 회원이기 때문에 또 다르게 이용할 수 있는 부가 서비스가 없냐고 물어보셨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특별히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심플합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이거는 이제 CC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주시는 게 나으실 것 같은데 상업용으로 쓰면 안 되겠죠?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사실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CC 라이센스 조건 표가 아까 잠깐 나왔었는데요. 상업용으로 쓸 수 있는 조건도 있습니다. 보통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필수 조건이 저작자를 표시할 것이라는 게 기본 조건이고요. 거기에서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비영리로 썼으면 좋겠다라는 표시를 붙인 건 비영리로 써야 되고요. 아니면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썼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수정을 하거나 중간에 자르거나 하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표시를 넣지 않은 컨텐츠의 경우에는 마음껏 그 저작자만 표시했을 경우 마음껏 가져다 쓰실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또 연관된 질문인 것 같은데 기업 블로그에서 여하튼 썼단 말이죠. 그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썼는데 이것도 상업적 이용에 해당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네. 기업 블로그에서 홍보용으로 쓰신 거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홍보용이 됐든 아니면 뭐 자기 컨텐츠를 한다고.
컨텐츠. 예, 그 기업의 주체가 된 경우에는 상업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상업적 이용을 금지한 거는 쓸 수가 없다는 말씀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러면 개인 블로그에서는 됩니까?
네, 개인적인 용도로 쓴 경우에는 그걸 통해서 영리를 추구했거나 뭔가 돈을 벌지 않는 한 이용하는데 무방하다고 봅니다.
아, 그런데 그거는 이제 여기 계신 분들 다 이렇게 좀 기준에 헷갈리실 것 같은데, 예, 돈 버는 블로그는 뭐 기준이 또 뭐며,
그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구체적인 사례를 정리를 해서 저희 쪽으로 이렇게 그 이메일이나 게시판을 통해 문의 주시면요. 저희 프로젝트 리드이신 판사님과 이하 그 사무국 계신 다른 전문가분들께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작권 문제가 참 복잡합니다. 그래서 궁금한 게 좀 아리까리 하실 때는 CC코리아에 무조건 문의를 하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예, 없으면 CC코리아의 이아름 팀장님의 발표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